3번 문제 보면 표 3에서 배송 유형을 이용하여 배송 유형표를 참조하여 해당 소요일수를 찾아서 주문일에 소요일수 평일 기준으로 더한 도착일을 계산하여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Workday하고 VLOOKUP을 이용하라 되어 있는데 VLOOKUP은 앞에서 한번 보셨죠? Workday는 뭐예요? Workday. Workday 함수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제 표 3번 이렇게 나와 있어요. 표 3번에서 여기다 제가 주문일 이렇게 2026년 4월 20일에 주문한다. 그러면은 자, 날짜 데이터는 더하기 빼기 돼야 안 돼요? 되죠. 수치의 일종이기 때문에 돼요. 크기 비교도 되고, B16셀이 있다. 여기다 제가 더하기 3을 한번 찍어볼게요. 3을 찍어보니까 뭐가 될까요? 요 날로부터 3일 후의 날짜가 되겠죠. 2026년 4월 25일이 나와요. 더하기 3을 해놓으면, 그죠? 그래서 더하기 3을 했다는 얘기는 요 날부터 3일 후의 날짜를 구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여기다 또 이제 더하기 10을 했다. 10일의 날짜를 구할 것이다. 이거죠. 5월 1일이 나오는 거죠. 4월 22일로부터 10일, 그러니까 더하기 10을 해놓으니까 2026년 5월 2일. 이제 10일 후의 날짜는 5월 1일, 5월 1일 날이 될 것이다. 이 얘기인데, 그죠? 자, 이거는 그냥 더한 거죠. 그냥 이제 주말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더한 거예요. 단순하게. 근데 workday 함수는 바로 주말 같은 걸 감안하는 거죠. 주말을 제외하고. 즉 workday란 말이 근무일, 작업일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주말 빼고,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주말이 아닌 공휴일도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죠? 3월에는 3일절이 있고, 그죠? 그리고 또 이제 5월에는 어린이날이 있고, 이렇게 주중에 쉬는 날 또 있고, 그죠? 그런 날 또 제외하고 해서 이제 그러니까 순수 근무일, 그러니까 출근하는 날, 쉽게 말해서 주말 빼고 휴일 빼고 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날짜만 계산해가지고 작업일수만 계산해서 날짜를 구해주는 거죠. 바로 workday 함수는 바로 그걸 구해줘요. 단순하게 3일 후의 날짜, 10일 후의 날짜 그런 걸 구해주는 게 아니고 3일 후의 날짜, 10일 후의 날짜인데 3일, 10일 이런 날짜에는 주말 빼고 공휴일 빼고 해가지고 순수 작업일로만 따져가지고 날짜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5 영업일 후의 날짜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걸 구해주는 거예요. 여기다 그래서 4월 20일 여기다가 workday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Workday 함수. Workday 함수를 선언해서 workday 함수 인수로서 처음에 뭐가 나오냐면 시작 날짜가 나와요. 시작 날짜 주문일이다. 그죠? 이 16셀에 있는 날짜 2026년 4월 22일 날짜, 그죠? 여기서 이제 콤마 10을 해볼게요. 콤마 10 하면 뭐가 되는 거냐면 10 근무일 후의 날짜. 10 근무일이랑 주말 같은 거 빼고 그냥 10 근무일만 해가지고 날짜 구해주면은 5월 6일이 나오죠. 아까는 그냥 10일 더하니까 5월 1일이 나왔었죠. 근데 이제 workday 함수로 구하니까 주말 빼고 그런 거 다 빼고 이제 10 영업일 후에 날짜를 구해놓으니까 5월 6일이 나온 거죠. 이렇게. 일단 workday 함수를 이용해서 이 주문일로부터 10 영업일 혹은 뭐 이렇게 5 영업일 후에 날짜를 한번 구해 보시죠. 이렇게 4월 22일로부터 더하기 5를 하면 뭐 4월 27일인데 역시 이제 workday 함수로 구해놓으니까 뭐가 된 거죠? 4월 27일이 아니고 뭐가 된 거죠? 5 영업일 후에 날짜가 계산이 되면서 2026년 4월 29일이 나오는 거죠. 자, workday 함수하고 요 VLOOKUP을 같이 이용해서 도착일을 구해달라는 얘기인데 일단 이 workday부터 먼저 해보시고 이거랑 VLOOKUP을 같이 섞어서 이제 해보는 거죠. 그건 좀 이따가 보기로 하고. 예.
이 이제 그 VLOOKUP을 이용해서 하는 내용을 천천히 보면은 여기 밑에 참조표가 나와 있죠. 이렇게. 요게 뭘까요? 일반일 땐 소요일수가 3일이고 빠를 땐 1일이고 예약일 땐 5일이에요. 이게 3근무일, 1근무일, 5근무일을 말하는 거겠죠. 그죠? 자, 여기 보면은 배송 유형이 이렇게 쭉 입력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건 도착일은 일단 지우고 다시 이제 자, 일반일 때는 뭐가 되는 거냐? 일반일 때는 3근무일, 3영업일이 걸린다는 얘기죠. 그죠? 즉 3영업일 후의 날짜, 2026년 4월 22일로부터 3영업일 후의 날짜를 구하면 여기 이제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workday 함수를 이용해서 이번에는 4월 22일 B16셀에 있는 날짜로부터 3근무일 후의 날짜를 구한다 이거죠. 3영업일 후의 날짜를 구하면 4월 27일, 4월 25일로 나온 게 아니고 4월 27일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자, 여기다 이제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 이제 근무일수, 즉 영업일수를 갖다가 이제 3으로 이렇게 상수로 찍어놨는데 여기 이제 각각 다 다르죠? 뭐에 따라서? 배송 유형에 따라서 다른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 제가 year를 좀 늘려놓고 여기다 VLOOKUP을 이용해서 VLOOKUP 함수 전에 보신 바 있는데 조금 유형 다르죠? 저희 VLOOKUP 함수 마법사를 쓰셔도 돼요. 마법사 들어가셔가지고 마법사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검색할 값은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나는 이제 뭘 구할 거냐면 배송 유형에 따른 소요일수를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지금 배송 유형에 따른 일반일 때는 3일, 빠를 땐 1일, 예약일 때는 5일 각각 다르니까 예, C16셀을 이렇게 참조해요. 그러니까 일반에 해당하는 그 소요일수를 구할 것이다 얘기죠. 지금 이렇게 하면 즉 일반을 갖다가 검색할 값으로 하고 그 다음에 참조 범위가 나오죠. 참조 범위는 어디예요? 여기서 그러면 여기죠. 일반서부터 5까지가 되는 거예요. 뭐 배송 유형서부터 잡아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웬만하면 이제 시험 볼 때는 그냥 이렇게 레이블은 잡지 말아주시고 일반서부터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 A26서부터 B28까지가 참조 범위가 되는 거죠. 그죠? 그 여기는 그리고 F4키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줍니다. 왜 그럴까요? 절대 참조를 해주는 이유는? 자, 실제로는 요거 하나 만들어 놓은 다음에 주문번호 오더 001에 대해서 도착일을 구한 다음에 이렇게 자동 채우기로 채워줄 예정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이 참조 범위가 고정이 돼야 되겠죠. 그때는 이제 한 개 셀에다 계속 그때 이제 했던 내용은 자동 채우기를 따로 하지 않고 거기다 구하는 내용이어서 한 개 셀에만 구하는 내용이어서 굳이 할 필요가 없었죠. 근데 지금은 해야 되는 거죠. 자, VLOOKUP 함수의 참조 범위는 이렇게 절대 참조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절대 참조를 해줘야 되는 경우가 이제 무조건 해줘야 되는 경우가 이렇게 있어요. 보다 보면 또 뭐가 있었죠? 전에 이거 말고 rank.eq 의 참조 범위도 무조건 절대 참조. 그리고 VLOOKUP의 참조 범위도 여기도 이제 무조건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절대 참조를 해주시면 돼요. 또 그런 게 또 있어요. 절대 참조를 안 하면 안 되는 경우는 있어도 하면 안 되는 경우는 없어요. 하면. 즉 무슨 얘기냐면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해도 된다는 얘기죠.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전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유효성 검사된 셀에다가 해가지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거기도 사실은 해도 된다는 얘기죠. 이 참조 범위에 대해서 절대 참조를 해주셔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조건 이제 이거는 그러니까 VLOOKUP 함수의 참조 범위는 무조건 뭘 해준다? 절대 참조를 해준다 라고 보셔도 무방하죠. 그래서 열 index number는 몇 번? 2번이 되는 거죠. 왜 2번이야? 난 지금 뭘 구해 올 거냐면 일반에 따른 소요일수를 구해 오고자 하는 거죠. 그 소요일수가 어디 있어요? 일반 찾아갔어. 자, 일반 빠른 예약이 첫 번째 열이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참조 범위의 첫 번째 열에서 일반 찾았어. 거기로부터 두 번째 열에 뭐가 있는 거냐면 소요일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두 번째 열로 가세요 라는 의미로 2를 찍어준다는 얘기고요. 또 마찬가지로 범위 검색, 즉 찾기 옵션은 뭐가 될까요? 0이죠. 자, 요 검색할 값에 들어간 내용이 일반, 빠른 예약 이런 내용이죠. 이런 내용들 이렇게 문자 데이터인 경우 무조건 범위 검색은 0 또는 false 찍어줘요. 0이 곧 false하고 같은 건데 확인 눌러주면은 이제 답이 나오겠죠. 3이 나왔죠. 바로 이제 3이 뭐냐면 배송비용 일반의 소요일수 3근무일이 나온 거죠. 그죠? 이게 VLOOKUP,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쯤 되면 언제 어디서 절대 참조를 해줘야 될까, 그게 좀 이제 헷갈릴 수 있는데, 요걸 한번 보면은 이제 완벽하게 해결되진 않겠지만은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되겠죠. 언제 어디서 절대 참조를 해줘야 될까. 일단 rank.eq 앞에서 해보셨던 내용인데 이 친구도 참조 범위 무조건 절대 참조해준다 이거고, 찾기 참조함수 VLOOKUP, HLOOKUP, index match도 이제 절대 참조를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안 하면 안 되는데 안 하면 안 되는 경우는 있어도 이제 절대 참조를 해서는 안 되는 경우는 없다는 얘기죠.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요 내용은 제가 그 단톡방에다가 똑같은 거 이제 공유해 드릴게요. 그때 그것처럼 지금 단톡방에 올라갔죠. 똑같은 거 이거. 일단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이제 아까 workdaily하고 VLOOKUP을 한 개씩으로 이렇게 중첩해 가지고 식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그걸 좀 이따 한번 해보죠. 자, 이 workdaily하고 VLOOKUP을 한 개를 합쳐줘야 된다. 그럼 workdaily 함수 안에 3이 바로 뭐예요? 소요일수죠. 소요일수를 이렇게 상수로 찍어놨는데, 이 소요 3이 들어갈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VLOOKUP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요 자리에, 그죠? 그래서 VLOOKUP 여기다 선언하고, VLOOKUP 선언하고, 그 다음에 마법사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 이제 괄호가 한 번 더 필요하죠. 괄호 닫고가 한 번 더 필요해요. workday의 괄호 닫고랑 이제 그 VLOOKUP의 괄호 닫고 한 개씩 필요한데, 괄호 닫고 한번 해줘요. 이렇게 괄호 닫고 한번 해주고, 그죠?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마법사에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괄호 닫고를 미리 먼저 해놓고 VLOOKUP 들어가셔가지고 검색할 값에다가는 C16셀이죠. C16셀에 있는 일반을 찾아가서 일반에 해당하는 무엇을? 소요일수를 구해올 것이다. 그 얘기고, 참조 범위는 여기 일반서부터 5까지 잡고, 또 요 친구는 또 뭐가 되는 거였죠? F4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준다. 그리고 열 index number는 2번이 되는 거죠. 그 범위 검색은 이제 0이 되는 건 거죠. 요 아까 보셨던 VLOOKUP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하고 확인 단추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도착일 아까 이제 그 상수 3을 찍었을 때랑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하나 더 해볼까요? 여기 이제 그 배송 유형 빠른 여기다 이제 도착일 여기다가 는 찍어도 workday서부터 출발해요. Workday 함수서부터 출발하고 요 주문일 B17셀을 참조해요. 이날로부터 이제 며칠에 도착할까 이걸 구해주는 거니까 B17셀을 참조해주고 빠른에 해당하는 그 소요일수는 1이죠. 1을 구하기 위한 뭐죠? 이제 여기 요 자리에 이제 근무일수가 들어갈 자리에 VLOOKUP이 들어가는 거죠. VLOOKUP을 선언하고 VLOOKUP 함수 해놓고 괄호를 두 번 닫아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두 번 먼저 닫아놓고 그리고 VLOOKUP 함수 찍고 마법사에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셔서 이제 검색할 값에다가는 이제 C17셀. 자, 마법사의 또 다른 장점은 수식이 얘를 가려버려도 셀을 가려버려도 참조할 수가 있다는 거. 클릭해서 그렇게 해서 C17셀을 갖다 참조하고, 그리고 참조 범위에는 똑같이 일반서부터 5까지 잡고 F4키 눌러서 절대 참조해주고, 그 다음에 열 index number는 몇 번이었죠? 2번. 그죠? 그리고 범위 검색은 0, 그죠? 0 또는 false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제 3월 24일 날 빠른으로 해도 도착일은 똑같다는 얘기네요. 그죠? 예. 일반으로 하나, 수요일 날 일반으로 한 거랑 금요일 날 빠른으로 한 거랑 도착 예정일은 같네요. 그죠? 그래서 해보면 이렇게 실제로 하나 만들어 놓고 자동 채우기로 채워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workday 함수하고 VLOOKUP을 활용해서 도착 예정일을 구하시는 내용이었죠.